안녕하세요, 물곰TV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수영 물곰쌤입니다. 오늘은 저번편에 뭐 했죠?
저번 편에 저희 뭐 했죠? 여기 확인하시면 출수킥을 했습니다.
네, 출수킥을 했죠. <laughs> 나 진짜 까먹었어.
<laughs> 제가 기억했어요?
<laughs> 출수킥을 했는데 오늘은 웨이브 시작과 상체 웨이브 시작하면서 하체 웨이브를 움직이며 출수킥을 차주는 타이밍을 잡아줄 거예요.
어렵네요.
맞아요. 어려워요. 입수킥을 차고 웨이브 들어가주는 게 아니라 정말 상체의 움직임으로만 웨이브를 들어가서 하체 웨이브가 따라올 때 출수킥 차고 호흡하는 것까지.
이거 수린이 버전 맞나요? 수린이
그렇죠. 수린이죠. 수린이. 네. 수린이어도 잡아주는 거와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배우는 사람이 달라집니다.
아시죠?
<laughs> 가시죠, 영상.
아시죠? 가자! 보셨나요?
자,
보셨나요?
저희가 영상 찍을 때도 이 영상 주제를 좀 연습을 하고 찍어요.
비밀인데.
그러다가 보니까 찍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해요. 자, 지금 잘못된 예시와 잘된 예시를 보여드리는데 확연하게 눈으로 보면 좀 차이가 많이 나죠.
네.
무릎을 절대 많이 접으면 안 돼요. 많이 접은 만큼 세기는 세지겠죠?
네.
세지면 어떻게 돼요?
저항도 세집니다.
저항이 세지고 앞으로 안 나가고
앞으로 안 나가요. 엉망진창이 된다.
<laughs> 웨이브도 커진다. 웨이브가 커지면서
아.
접영을 하는데 할 때 이런 느낌 있는 분들 있을 거예요. 내가 막 접영을 하고 있는데 점점 앞으로 안 가.
저요.
약간 늪에 빠진 느낌이야.
저요. 저요. <laughs> 아.
그러면 힘을 많이 써서 웨이브 폭이 커져서 앞으로 안 나간다라고 보면 돼요. 네. 오늘 꼭 요거 출수킥하고 웨이브와 출수킥 부분이었어요. 웨이브와 출수킥.
네이버 출수킥.
네, 다음 편에서는 이제 완전 체적, 입수킥, 웨이브, 출수킥, 호흡, 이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영상 마지막에 저의 완벽한 오늘 한 거 넣어주세요.
네, 넣어드릴게요.
<laughs> 꼭 보세요. 마지막까지.
한 30분 넣어드려요?
아, 네. 슬로우, 슬로우 잔뜩.
<laughs>
<laughs>
슬로우 넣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